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비tv의 노비입니다. 게임 산업이 발전하면서 하나의 완성도 높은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짧게는 1년, 길게는 10년 이상의 시간을 투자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획, 아트, 프로그래머로 분야가 세분화되면서 필요로 하는 인력 또한 많아지게 되었고, 이렇게 늘어난 인력으로 인해 천문학적인 개발비를 쏟아부은 게임들도 등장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수많은 사람이 피땀 흘려 완성한 게임이 벌레 같은 직원 한명 때문에 순식간에 파멸해버린 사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2015년 12월 31일 중국산 게임들이 한국 게임들의 수준을 뛰어넘기 시작하고 국산 게임들도 양산형 게임들만 공장에서 찍어내던 때에 벌키트리라는 생소한 이름의 개발사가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영혼을 갈아넣어 만든 게임이 오픈하게 됩니다. 이터널 클래시는 평이해진 모바일 디펜스 RPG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 일으켰는데요. 그 당시에는 5명의 캐릭터가 정해진 스테이지 안에서 실시간 또는 턴 방식으로 전투를 하는 장르의 게임들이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터널 크래시 개발자들은 이런 뻔한 전투를 탈피하고자 새로운 전투 방식을 선택하게 됩니다. 바로 모바일 게임 팔라독의 전투 방식인데요. 팔라독은 횡 스크롤 디펜스 장르의 게임으로 우측에서 몰려오는 적들을 막아내면서 병사가 생산되는 적 본질을 파괴하면 승리하는 방식의 게임이었습니다. 게임이 공개될 당시 팔라독과 너무 비슷하다며 한국 게임도 중국과 다를 것 없다고 엄청난 비난을 받았었지만 디펜스 방식으로만 즐길 수 있었던 독특한 컨텐츠들과 수준 높은 그래픽으로 인해 점점 평가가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나리오 및 컨셉의 완성도가 높았었는데요. 평화를 아사간 언데드에 맞서 싸우는 서로 다른 세계의 영웅연합의 끝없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북유럽 신화의 영웅과 동물들로 유닛들의 컨셉을 설정했습니다. 플레이 도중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전세를 뒤엎을 수 있는 수호신을 소환할 수 있었는데 천둥의 신 토르, 미에어 신프레이야 같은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신화 속 영웅들이 수호신으로 등장하게 되는데요. 완성도 높은 모델링을 기반으로 영웅의 특징을 잘 살려 게임에 더욱더 몰입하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터널 클래시는 새로운 요소에 대해서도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플레이어의 본체 역할을 하는 전차가 등장하는데 펜리르나 헤이드룸 같은 신화 속에 등장하는 동물들을 모티브로 전차의 외형을 디자인했기 때문에 뻔하지 않았고 나름의 개성이 느껴졌습니다. 사실 이런 설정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전투라고 생각하는데 이터널 클래시는 팔라독이라는 게임의 전투 방식을 나름 성공적으로 벤치마킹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세븐나이츠, 도탑전기 같은 게임들만 주구장창 나오던 시기라 팔라독을 해 보지 못한 대다수의 유저들은 나름 현지를 해볼 만한 완성도 높은 게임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팔라독을 즐겨 했었던 유저들은 양산형 게임이 전투만 뺏겼다면서 짭퉁 게임이라고 엄청 욕을 했습니다. 종족은 총 10개의 연합군이 있었고, 종족마다 사용할 수 있는 클래스가 7마리씩 있어서, 나름 다양한 조합이 가능했습니다. 클래스는 행스크롤 디펜스 장르에 맞게 차이점이 명확하게 존재했었는데, 로그는 빠른 이동을 이용해 기습에 능하지만, 체력이 낮았고, 디펜더는 두터운 감옷을 입고 있어, 높은 방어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이동속도가 느려 뒤에 받쳐주는 병력이 없을 때는, 무력한 모습을 보이곤 했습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이터널 클래시는, 나름 괜찮은 게임성을 갖추고 있었고, 완성도 또한 높았기 때문에 오픈 초기부터 많은 유저들에게 관심을 받았는데요 구글 플레이 무료 인기 1위에서 매출 순위는 20위 중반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떡상의 기운을 조금씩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20만 원 정도 현질을 했었는데 서버 10위 안에 들었던 걸 생각해보면 과금도 나름 착한 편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3년 동안 고생하면서 게임을 만든 개발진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고 무료 인기 1위 달성 이벤트를 하며 유저들과 함께 기쁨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복도 잠시 출시 일주일 만에 해폭탄급 사건 하나가 터지게 되는데요. 바로 이터널 클래시 1배 논란이라는 사상 초유의 사건입니다. 논란이 된 부분은 스테이지의 챕터명에서 시작됩니다. 이터널 클래시의 챕터는 순서를 나타내는 숫자와 챕터를 설명하는 제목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특정 챕터의 숫자와 제목이 이 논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어떤 한 유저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게 되는데 419 반란 진압과 518 폭동이라는 챕터명이 적혀있는 스크린샷을 올리게 됩니다. 챕터명 하나 가지고 뭐 그렇게 호들갑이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해당 숫자와 단어가 의미하는 부분이 정치적 성향을 나타낼 수 있는 단어였기 때문입니다. 4.19 반란 진압은 4.19혁명이를5.18 폭동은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떠올리게 했고 해당 단어들은 특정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되는 단어였기 때문입니다. 유저들은 너무 당당하게 적혀 있는 해당 챕터명을 보게 되면서 어안이 벙벙했고 포토샵으로 조작한 것 아니냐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안심반이하며 게임을 접속해 확인을 해본 유저들은 실제로 챕터명이 저렇게 적혀 있는 걸 확인하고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폭로가 이어집니다. 5-23의 챕터명이 산자와 죽은 자라는 내용으로 적혀 있다는 부분과 업데이트 시 낡은 교과서를 교정하는 중이라고 나오는 문구였습니다. 5월 23일은 일베들이 가장 싫어했었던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일이었고그 당시 국정 교과서와 관련해서 정치적 이슈가 많았던 시기라 커뮤니티는 더욱더 활활 불타올랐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유저들은 곧바로 공식 카페에 해당 사실에 대해서 공유하게 되었고, 공식 해명을 요구하는 글들로 넘쳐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태의 심각성을 알게 된 개발사가 급하게 첫 번째 사과문을 올리게 되는데요. 사과문 내용에 해당 사태가 우연의 일치로 일어난 것처럼 두리뭉실하게 적혀 있었고, 담당자에 대한 후속 조치에 대한 내용도 빠져 있었습니다. 사과문을 보게 된 유저들은 더욱더 분노했고, 이터널 클래시를 일터널 클래시로, 벌키 트리를 벌레 키우는 트리라고 부르면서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이때 수많은 루머들이 떠돌아 다녔는데, 대표가 일배충이라 근본적인 해결이 불가능하다. 퍼블리셔가 노이즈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이런 무리수를 뒀다라는 이야기 등잘 만들었던 게임에 일배라는 똥물이 쏟아지게 되면서 일은 일파만파 커지게 됩니다. 결국 퍼블리싱을 담당했었던 433까지 위협을 느끼게 되었고 두 번째 사과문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공동대표 두 명이 포함된 사과문으로 사안에 대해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이터널 클래시에 대한 모든 광고 활동을 중단하겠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벌키트리의 조사 결과에 따라 책임자에 대한 징계 조치는 물론 법적 조치까지 불사하겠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사실상 게임사를 손절하고 책명출까지 끊어버린다는 이야기를 의미했습니다. 그 당시 현지를 했던 저로서는 환불에 대한 이야기도 없이 광고 활동을 중단하겠다는 사과문의 내용을 보고 참 무책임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유저들은 두 번째 사과문을 받았지만 뭔가 똥을 싸고 뒤를 덜 닦은 기분으로 조사 및 징계 조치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세 번째 사과문이 올라오게 됩니다 무릎 꿇고 사죄드립니다라는 제목으로 시작된 사과문에는 기획 책임자의 중징계에 대한 내용과 발키트리 대표이사의 사퇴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고 내부 조사 결과에 따른 인사 조치를 명백한 형태로 공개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벌었던 수익금 전액을 공익재단을 통해 사회에 환원해 깊은 반성의 심정을 일부 표현하겠다고 했습니다 몇몇 유저들은 사과문을 보고 잘못은 우리한테 해놓고 왜 우리 돈을 맘대로 뿌리냐며 분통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대표이사가 사퇴하게 되면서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었지만 그 재미있던 게임은 어느 순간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습니다. 더러운 일베 게임이라며 수많은 유저들이 떠나갔고 그래도 게임이 재미있어서 남아서 하고 싶었던 유저들마저 일베 게임을 하고 있는 일베충들이라고 낙인 찍히면서 게임을 기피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결국 2017년 7월 31일 서비스가 종료되면서 이터널 클래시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게임 업계 사람들을 통해 그 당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문제가 됐던 챕터들이 CBT 때는 다른 챕터명으로 사용됐다가 플레이 타임이 너무 길다는 피드백을 받고 챕터를 줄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건이 터지면서 우연찮게 맞아떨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진짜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해당 이야기를 들은 저의 생각은 한두 개의 챕터였다면 그럴 수 있겠지만 너무 많은 챕터들이 그렇게 우연의 일치로 맞았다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고 낡은 역사서 교정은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는 의문점 또한 남았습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